안녕하세요. 뷰티 마스터 정희서입니다. 오늘은 여자들이 가장 감추고 싶은 부위 중 하나, 튜브살에 대해서 관리를 할 건데요. 어, 러브 핸들이라고 하죠. 자, 튜브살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자, 삼 번 헤드로 시작하겠습니다. 석션에 대한 파워 버튼은 오 단계, 두드림 탄력 버튼은 사 단계로 올려주세요. 시간은 삼 분에 맞추겠습니다. 자, 운동으로도 빠지지 않는 튜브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. 매일매일 웰박스 관리로 자신 있는 허리 라인을 되찾으세요.